세계적인 감염병 사태, 주요국의 공급망 재구축 노력 강화, 그린 디지털 전환 본격화 등 실물경제 여건이 변화하는 요즘, 이천이십이 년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바뀔까요? 산업통상자원부 업무계획을 통해 미리 만나보세요. 산업통상자원부의 이천이십이 년 비전은 함께 극복 도약하는 산업강국입니다. 온실가스 순배출량이 영이 되도록 하는 탄소 중립 도전을 본격화하며 에너지와 산업 대전환을 이끌어 나갑니다. 본격적인 핵심 기술 개발, 세제 금융제도 등 전폭적 지원으로 민간 투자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지역주도 균형 발전과 탄소 중립을 연계한 지역경제 활성화, 사회적 비용을 줄이는 선제적 사업 재편과 전환 지원 등도 함께 추진합니다. 저탄소 디지털 전환을 통해 주력 산업이 내실 있게 성장하도록 합니다. 수요 창출과 민간 투자를 촉진해 미래차, 차세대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등 신산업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공급망 리스크를 관리하고 전략산업을 육성해 굳건한 경제 안보를 확보하겠습니다. 이제 수출 육천억 달러 정착과 함께 칠천억 달러 시대에도 도전합니다. 새로운 통상 이슈의 국제 논의를 선도하고 통상협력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산업통상자원부는 함께 극복 도약하는 산업강국을 실현하겠습니다.